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백프로리얼라이브TV 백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리산투어라이딩 제이 코스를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다시 가보고 싶은 코스 일 위. 이천이십이 년 꼭 가보고 싶은 코스 일 위. 정령치와 성삼재 그리고 달궁계곡을 라이딩하는 아주 제일 구간 인월지리산 터미널 출발하여 고기삼거리 도착 구간입니다. 거리 십사 점 삼 킬로미터에 평균 경사도 일 점 이 퍼센트에 차량과 함께 달리는 백 퍼센트 공도 구간입니다. 공도라 하지만 일부 구간은 갓길이 좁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거의 평지라서 몸풀듯 라이딩하시길 바랍니다. 지리산투어라이딩 제일 코스, 제이 코스의 주차장소와 출발점, 그리고 도착점은 모두 동일합니다. 여기에 주차하고 출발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코스입니다. 지옥의 맛이 어떻는지를 맛보기 위해서 오늘 네 분의 라이더님과 함께, 한 분은 잘 아시죠? 우리 단골 손님, 음, 영숙쌤. 자, 인월 터미널. 자, 서무교차로 남원 쪽으로 좌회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황산대첩비 지야. 자, 회전교차로 초아의 봉사. 예, 다른 거 필요 없고 직진 한 번 더 합니다. 자, 운봉교차로 정령치 육모종 방향으로 직진. 표시는 직진인데 지형 구조상 약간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열한 시 방향으로 좌회전하세요. 지리산 산세가 정말 끝내줍니다. 왼쪽에는 천고지 이상 되는 자, 출발한 지 십이 점 오 킬로미터. 네, 주촌 삼거리 주촌 교차로에 왔습니다. 오, 백두대간 캠핑장 생태관광 숙박 전시장이다. 오. 자, 삼백 미터 전방에 뱀사골 정령치 좌측으로 뱀사골 정령치. 자, 이게 고촌마을 버스 정류장입니다. 자, 여기서 준비운동 미리 좀 하고 가도록 할게요. 예, 저희가 왔던 길 우측으로 가면 육모정으로 가는 길이고요. 저희가 왔던 길에서 좌측으로 가면, 자, 이제 정령치, 뱀사골, 자, 성삼재 올라가는 길로.
기다릴 거야. 다리에 식기 전에 바로 가.
자, 이렇게 제일 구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지리산투어라이딩 제이 코스 두 번째 구간 정령치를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극악어필의 대명사 정, 영, 치. 과연 어떤 라이딩이 펼쳐질지 기대가 되네요. 그럼.